샐러드 짠. 음, 플레이팅은 그냥 잘 못하는 걸로. <laughs> 풀떼기를 열심히 먹고 있어요. 너무 추워져서 패딩 빨라왔어요. 지금 건조 중. 어, 십육 분 남았는데 화장실 내려워. <laughs> 자, 이제 면을 끓이겠습니다. 간장 비빔국수 처음 만들어보는데 어, 맛있네요. 그냥 샐러드로 했고요. 상추가 없어서 일단 파프리카랑 이렇게 했습니다.
아, 유튜브 하고 싶긴 한데.
우리는 남포동을 가려고 합니다. 남포동, 남포동, 포롱포롱, 남포동, 남항대교 가는 중.
난 뽀뽀롱 어디 포리 뭐지? 그 얇은 줄 모르고 띠 들어갔다가 와, 앞니 확 박아다.
에휴, 아직도 옛날 건물이 너무 많은 부산입니다. 여기는 송도를 지나고 애매한 지점, 남포동 가까운 지점.
애매한 나뽀롱 뽀롱 사고를 처음부터 되지.
<laughs> 남포동. 남포동에 왔다. 근데 원래 이 골목이 족발집 골목, 골목 아니에요?
저쪽.
귀여웠습니다. 아직 드시면 안 됩니다. 한 입, 한 입 드세요.
음, 어디로 갈까? 여기로 갈까? 국민 아기 의자. 음,
두 개가. 다 드시고 하셨네.
어, 오빠 친구가 주문했고. 이런 뭐 레토르트? 하여튼 약간 이런 조리하는 거는 처음 먹어. 분명히 옛날부터 이런 건 있었는데, 그죠? 미트볼이랑. 어이, 그 아뜨예요. 아, 뜨뜨뜨. 아니다, 아니다. 이제 한번 당해봐야 돼. 그래야지 안 하지. 향이는 소고기 유부초밥이에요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시작했어요.
아, 아? 추루 먹을 어린이 올라오세요. 올라왔어요? 그럼 엄마가 맛있는 추루를 줄게요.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요? 영화 보러 왔어요.
없지.
어, 애들이 이거 사왔던 건데 이거 맛있던데. 안 사줄 거지? 옥포에 있는 영주통닭. 여기니까 치킨 소리입니다. 음, 음에 매운 거.
매운 걸 먹어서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. 한번 먹어봐봐. 먹어보고 좀 더 진하게 하고 하면 되니까. 한 숟, 한 숟갈만 더 넣을까?
한, 한, 한 번만 더 타. 물 더 넣고 한 번 더.
안 잠갔지?
어?
안 잠갔지?
어.
어, 지금.
안녕하세요.
네. 아, 모노레일 두 장 하려고 하는데.
아, 고객님 예약 안 하고 오신 거예요?
네네네.
근데 지금 남은 좌석이 여기 있는 좌석이신데 지금 네 시 삼십육 분 좌석이 제일 빠릅니다. 지금 앞 시간대는 다 예매가 다 풀려가지고.
아, 다, 다 됐어요? 어, 어떻게 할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카페로 못 내려가.
카페 너무 작다.
잠깐.
음.
근데 그 옆에 초등학교 있어가지고 아줌마들 자리 잡기는.
돈이. 뭔데? 뭘 담은 건데? 오, 굉장히 단 걸 하셨네요. 어, 어, 이 정도면 됐어.
표는 어쨌든 두 장 정도 나와야 뭔가 같이 온 듯한 느낌이잖아요.
음, 난 동영상 찍고 있는데 얘는 음.
아, 진짜 이렇게 했네. 두 분 다.
하나, 둘, 셋.
어.
아, 알겠어요. 바로 손 맞으시겠어요.
그때 그 유부초밥도 고형분이 있거든.
스카이 체인. 어?
응?
스카이 체인.
응.
아, 맞다. 어, 차에.
응?
스노우 체인.
네, 이 개월로 해주세요. 그래서 뜯어 먹었지만 마일드 워터. 그리고 사과 음료. 가라아게. 아, 오늘 에어프라이기 샀어요. 그 다음에 이거 감자 레귤러 컷, 가라아게, 그리고 딸기 페이스트리, 우유. 우유 하나 더 샀어요. 그리고 요새 이거 새로 나왔네요. 그래프에서 큐브로 차에 올려놓을 거. 그리고 치포.
어, 그래도 곰배. 네.